안녕하세요, 쪼쪼입니다. 오락실 투어 또 올립니다. 여기는 일본 후쿠오카 텐진역 쪽에 있는 기고라는 오락실입니다. 예전에 세가에서 운영했던 오락실인데 이제 하고 있죠. 제가 여기 기고라는 오락실은 처음 한 군데인가 두 군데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여기 후쿠오카에 하카타역 쪽에 보면 요도바시 카메라가 있어요. 거기에 있는 한번 가봤고, 저번에 처음, 그다음 두 번째네요. 그리고 여기 후쿠오카 텐진점이에요. 여기로 와게 됐어요. 여기 보니까 여기도 나무위키 아직 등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잘 몰랐는데, 이 오락실이 운이 좋게도 제디앱 라운드원이랑 타이토 스테이션하고 이렇게 기고 세 개 다 붙어있네요. 여기는 총 3층까지 있고 4층, 5층은 뭔지 모르는데 일단 공개가 안 됐어요. 제가 이거 찍기 전에 한번 다 먼저 들리거든요. 들려가지고 한번 어떻게 생긴지 보고 가는데, 여긴 제가 본 건 1, 2, 3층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좋게도 동선을 꺼놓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좀 나름대로 편해요. 1, 2, 3층이죠. 보시면 1층, 2층은 사실상 크레인 게임이고, 우리가 생각하는 오락실은 3층부터 있어요. 일단은 근데 여기는 이제 그 층 1, 2, 3층밖에 없지만 그 한 층당 면적이 되게 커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1층하고 2층은 크게 그렇게 크레인 말고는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오락실 많이 다니다 보니까 사실 이제 거의 오락실이 거의 평준화돼서 그렇게 크게 특징이 없어요. 결국은 사람들이 많이 다닐 수 있는 1, 2층에 나가는 크레인 같은 거 배치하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오락실은 점점 이제 위로 올리는 추세죠. 여기도 그렇습니다. 보면 이렇게 됐죠. 1층은 크레인 게임, 스포츠 게임, 2층이 크레인하고 스티커 사진, 3층이 우리가 생각하는 오락실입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오락실은 이제 단독으로 살아남기 힘들었죠. 그나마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는 좀 오락실 비중이 큰데, 일본은 보니까 이제 사실 이제 크레인 게임하고 이게 더 많이 커졌어요. 그쵸? 여기 에스컬레이터 있고 저쪽에 보면 또 계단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근데 그 계단은 제가 안 가고 이 에스컬레이터 올라갈게요. 여기 2층도 보면 결국 오락실이 아니고 크레인 게임이에요. 크레인 게임에다가 저기 스티커 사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기 가챠 게임 있습니다. 돌리는 거. 여기 스티커 사진 이렇게 있고, 여기 뭐 아까 올라온 그 계단인데, 여기도 보면 계단 올라가면 3층 올라갈 수가 없어요. 다시 아까 올라왔던 곳을 따라서 올라가면 3층으로 갈 수 있습니다. 3층이 우리가 생각하는 오락실이거든요.
3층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좀 짧을 것 같아요, 내용이 전체적으로. 오늘 제가 엄청 많이 걸었거든요. 28,000보 걸었네요. 그쵸? <laughs> 예, 여기 다트게임이 여기 있어요. 막상 보니까. <laughs> 그쵸? 다트게임하고 요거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포켓몬스터. 이게 우리나라에 안 나온 건데, 요 게임 신기한 게 제가 이게 두 개가 붙여놓은 건지 알았거든요. 근데 그냥 하나를 두 개처럼 만든 거예요. 보시면 여기가 실제로는 하나에 하나인데 이게 화면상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보면 그렇게 돼 있죠. 그리고 마리오 카트 있고요. 이니셜 D 동선이 꼬이는데 왕관 미드나잇. 그 다음에 이렇게 게임 있고, 제가 오락실 이름 이야기는 다 안 할게요. 그냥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원더랜드 리버스, 주라기 공원 있고, 드래곤볼 슈퍼 다이버스, 그리고 축게임 있고, 퐁 있고, 다시 동선이 꼬였는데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주라기 공원 아케이드 있고, 바이올마스터 투어. 근데 제가 잠깐 신기한 거 만들어 보여드릴게요. 이걸 왜 신기하냐면, 그냥 농구 게임 있고, 다크 이스케이프 3D, 타임 크라이시스 4, 이것도 잘 없는데 있죠. 하우스 오브 더 데드, 그리고 건 아레나 있는데, 제가 이 게임 보고 놀랐습니다. <clears throat> 더 하우스 오브 더 데드 2입니다. 와, 상태도 생각보다 좋아요. 제가 이 게임을 본 지 되게 오래됐는데, 이 실기로 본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를 2000년대, 2000년? 2000년쯤에 본 것 같은데, 거의 20년 넘었죠. 아직까지 이 기기가 이렇게 있다는 게, 뭐 정비는 했겠지만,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원래 보시면 100엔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500엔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아니네. 100엔이네? 아, 100엔 맞군요. 100엔입니다, 100엔. 게임 상태가, 와, 화질도 CRT거든요, 보면? LCD가 아니고. 그러니까 관리를 되게 잘한 것 같아요. 화면이 CRT인데, 예, CRT인데 엄청 깨끗해요. 번인도 없고. 이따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혼자서. 그리고 이렇게, 이거는 브레이킹 다운이고, 제가 이제 <laughs> 요 오락실 와서 다 비슷비슷한데, 저 더 하우스 오브 더 2를 보고 참 놀랐어요. 춤이 좀 있고, 마이마이, 비스매니아, 사운드 오브 이수진, 최고의 달인, 댄스댄스 레볼루션, DDR. 제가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계속 이스트디 하는데, 이스트디는 우리나라에만 있어요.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나중에 또 기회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